안녕하세요. 북한의 무인기 도발 강력히 규탄합니다. 러시아가 핵무기를 쓸 수 없는 데서 알 수 있듯이 핵무기를 포함한 그 어떠한 무기로도 평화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정부 대통령실 경호 용산 비행금지구역이 뚫렸는데도 몰랐다고 합니다. 안보 허점, 대통령실 졸속 이전, 대통령이 사과해야 합니다. 이 가까운 이태원에서 우리 백오십구 명의 시민이 길을 걷다가 생명을 잃은 그런 참사가 있었습니다만 아직도 대통령은 유족의 손을 잡고 사과하지 않고 있습니다. 사과할 줄 모르는 정부입니다. 대통령실 경호 용산 비행금지구역이 뚫렸는데도 몰랐던 정부, 대통령이 사과해야 합니다. 한 가지 더, 부동산 가격 억지로 떠받치려는 규제 완화 즉각 중단해야 됩니다. 부동산 가격 폭등이 우리 경제의 활력을, 우리 젊은이의 미래를 빼앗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건설사 부도를 좀 막아보려고 또다시 부동산 규제로 완화해서 부동산 값을 어떻게든 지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부동산 값 더 떨어져야 합니다. 부동산 값 더 받치려고 하는 규제 완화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. 대통령실 경호 용산 비행금지구역 뚫렸는데 몰랐다. 대통령이 직접 사과하십시오. 안보 허점, 대통령실 졸속 이전, 대통령이 직접 국민에게 사과하십시오.